동심 부활 레고 추천 top3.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레고 마블 76247 헐크버스터 와칸다의 전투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마블 슈퍼히어로 시리즈 속 레고로 총 385piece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8세 이상의 어린이들을 위한 제품으로 bricks와 캐릭터로 구성되어 있어요. 헐크버스터는 레고의 전통적인 디자인과 함께 역동적인 표현이 가능한 관절 구조로 제작되었어요. 브루스 배너의 변신 장면을 연출할 수 있고 미니피겨 4개가 함께 제공되어 이 제품은 아이들이 창의력을 발휘하며 조립할 수 있는데 조립 후에는 멋진 모습으로 아이방을 장식할 수 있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레고를 좋아하는 아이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그럼 이만 제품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레고 테크닉 42151 부가티 볼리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905piece로 구성되어 있고 9세 이상을 대상으로 출시된 제품이에요. 2023년형으로 새로운 제품이라서 더욱 흥미로울 거예요. 이 부가티 볼리드는 혼합색상으로 제작되었고 ABS 수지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답니다. 조립하는 과정에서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들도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 레고 테크닉 시리즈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살펴보시길 추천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레고 크리에이터 31109 해적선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크리에이터 시리즈로 남녀 모두에게 즐길 수 있는 해적선 모형이에요. 9세 이상 어린이들을 위한 제품으로 ABS 수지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답니다. 이 해적선은 480, 378, 94mm 크기와 3.7의 중량을 자랑하며 해적 피규어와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해적선뿐만 아니라 해적섬으로도 변형이 가능하며 선체와 돛을 조립하는 과정에서 조립 난이도가 높아 재미있는 경험을 선사해줘요. 또한 다양한 모양으로 변형이 가능하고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쓰여져 있어요. 해적을 좋아하는 아이들에게는 최고의 선물이 될 거예요. 레고 크리에이터 31109 해적선, 어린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워주는 멋진 제품이에요.